P1.
두 개야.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기 저세상텐션.
환희 리액션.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누구야?
바로 오늘 바로 갓 데뷔한 그룹이죠.
오늘 나왔어. 신상이야.
오늘 바로 따끈따끈한 거 있잖아.
신상.
후끈후끈 따끈따끈.
이름 뭐야, 이름?
바로 P1 하모니. P1 하모니.
하모니.
P1 하모니.
자, 우리 P1Harmony FNC 소속. FNC 소속이죠.
자, FNC에는 바로
아니, 그거 하지 말고 바로 멤버 소개. <laughs>
기어,
귀여워?
대어,
대호,
치웅,
지용,
인탁,
인,
소울,
소울, 아오.
종섭.
종석.
<laughs>
맨날 이게 어렵네.
예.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오늘 P1Harmony, 노래 제목 뭐예요? P1Harmony, P1 하모니의 사이렌, P1 하모니의 사이렌 데뷔곡 뮤직비디오 어떻게?
사이렌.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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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번호 가시죠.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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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Yes, yes.
사이렌 울려 울려.
바로 올리잖아. 빌딩 안에 들어왔어. 오,
오, 오, SF9에 좀 닮았다.
6명.
우와,
Yeah.
우와, 겁나 좋다. 뭐야?
에이.
와, 저 대박이다.
이쁘지?
카메라 너무 이뻐. 멋있다.
뭔가 CCTV를 막 찍고 있어.
와,
Yeah.
멋있다. 근데
Yes, yes. 에이. 후! 노래 좋아.
어,
에이. 후! 뭔가 강렬한데요?
헤이,
제목처럼 지금 빨간색 빛 사이렌.
Oh yeah, let's dance.
에이.
멋있다.
오, 노래 잘해.
와.
야, 야. 에이.
와.
Come back home, come back home. 후!
와, 세트 멋있다.
엄청 많아, 사람. 에이. 와우.
오.
뭐야, 이거. 스피커, 스피커.
어. 뭐 세트장 뭔 간지난다 나.
CG겠죠, 저거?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는 CG 아닌 것 같은데?
밑에 막 달려있었어.
와.
예, 예. 와우.
와, 헤이.
스케일 큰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Hey!
와우.
사이렌. Hey. 춤도 다 잘 추네.
음. 오.
목소리 좋았는데?
방금.
응. <laughs> 다 서 있는 거 봐.
<coughs> SIREN.
Wow.
아우, SIREN.
어떠셨나요?
장르가 약간 힙합이죠? 힙합 섞인 것 같아요. 뭔가 애매한데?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이걸 나 몰라요, 장르를.
힙합도 아니고 약간 아이돌 그냥 케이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사이예요? 아, 뭔가 약간 힙합 같으면서도,
너무 힙합도 아니고. 왜냐면 너무 힙합적인 요소가 살짝 들어가 있어.
예.
비트에서 그냥 살짝만 들어간 느낌이라 그냥 비트적인 느낌만 살짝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거의 장르가 케이팝이라는 장르가 있죠, 저희는.
뭔가? 아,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케이팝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예, 음.
어땠어요? 그 다음에
일단
처음 봤는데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었어요.
뭐 있었어?
뭐라 해야 돼, 세트도 그렇고 뭔가 퀄리티도 있고 역시 FNC 그 회사가 빵빵하잖아요.
<laughs> 좋으니까.
빵빵하잖아요.
좋으니까.
그래서 언제 신인들도 신인 같지도 않고 실력도 있는 것 같고 아까 전에 보컬 봤죠?
맞아.
그게 만약에 진짜 메인 보컬이 했다면은 메인 보컬이 녹음했겠죠.
아이돌 보컬. 그렇죠.
그럼 진짜 실력 있는 약간 네, 목소리 엄청 좋으시던데.
목소리 좋아.
와, 기대되는 그룹인 것 같아요.
기대되세요?
예.
확실합니까?
피원하임
<laughs>
P1Harmony P1Harmony 피어난 거죠.
피어났다고요?
지금 딱 봉우리에서 일이 있다가 꽃을 보면 있다 이제 오늘 팍 피어났다.
피원하모니가 피어났다. 오, 한 줄 가사도 제대로 하시는데요? <laughs> Oh my god.
한 봉우리에서 이제 피어났다.
아, 우리 P1Harmony.
빛을 봤다.
<laughs> 자, P1Harmony. 와, 원래 처음에 데뷔하면 보통 이렇게 산들산들 하면서 뭔가 <laughs> 상큼하고 발랄하고 약간 미소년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산들산들하면서 발라발라 하면서 아 그런 느낌이죠.
근데 우리 P1Harmony 달라. 이걸 시작부터 그냥 파워풀, 그냥 카리스마 다 때려 부시겠다, SIREN 울려, 그냥 약간 이런 스타일로 와가지고, 그지? 와. <laughs> 야, 아, 내가 하고 좀 옆에서 답장 좀 쳐줘야지.
나 했어. 뭔 소리야.
<laughs>
한 거야.
아, 티키타카 해야지. 티키.
타카 타카.
티키. 그렇지. 그리고 뮤직비디오에서도 뭔가 신기하게 많이 나왔어. 처음에 막 그 세트장 이뻤잖아.
세트장 아까 그 카메라, 이제 CCTV, 스피커.
처음에 CCTV, 그 다음에 스피커 이게 딱 앞에 있는 거 되게 이쁘더라고.
이뻐. 뭔가 디자인.
멋있어. 뭔가 디자인이
뭔가 약간 나중에 우리 집에다 그렇게 하고 싶어.
디자이너가 했던 그런 그거 있으면 작살나지.
집에다가 약간 디자인하고 싶어.
멋있지.
멋있더라.
멋있더라고. 나중에 그거 보고 싶다. 해보고 싶다. 아무튼 뮤직비디오 너무 좋았고 노래 당연히 나이스였고 춤도 파워풀하고 좋았죠.
네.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
파워풀하지만 뭐 군무는 안 들어갔어.
그렇지.
군무는 안 들어갔는데 약간 빵, 빵, 맞아.
막 약간 느낌. 왜냐면 요즘은 막 칼군무 요즘은 유행이 아니기 때문에 요즘은 느낌. 알죠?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그렇죠. 아무튼 그런 형태로 지금 P1Harmony의 데뷔, 핫 데뷔를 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P1Harmony 어떻게 응원할 건데요?
완전 이렇게 응원할 거지.
<laughs> 그렇게요? 그렇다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 리액션도 어떻게? 기다 기다
기다려. 기다 기다 기다려야지. 네가 맞잖아. 기다 기다 기다려잖아.
기다 기다
그럼 네가 왜 기다 두 번 하는데? 그럼 기다 해야지.
안 하시. 잠깐만.
그럼 나 기다 하지.
기다 기다려.
기다 기다려.
<laughs> 어려운데?
아니 이렇게 해야지.
기다 기다려.
기다 기다려.
<laughs> 대기.
환희 만나요.
다음에 또 안녕. 사이렌 삐뽀 삐뽀.